카렌짱 이천칠 년 삼월 삼십일일 아버지 쿠로운의 어머니 스프링 티켓, 담당 성우님은 사사하라 유님입니다. 같은 혈통인 라이스 샤워의 초장거리와 대비되는 단거리 각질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망아지 시절 포텐을 알아본 마주가 전문적으로 훈련을 시켰으며 딸아이의 이름에 짱이라는 말을 붙여 카렌짱이 탄생하게 됩니다. 원래 짱이라는 단어는 가장 최고의 말에게만 붙여두기 위해 아껴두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카렌을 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바로 붙였다고 합니다. 카렌짱은 외모도 외모지만 특히 사람에게 부리는 애교가 거의 폭스급이라 보는 사람들마저도 카며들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여 담당 조교사와 스태프들을 카렌짱의 boyfriend라 칭하며 애교를 가까이서 볼 수 있음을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귀여움에도 유일하게 카렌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모든 말의 천적이라 불리우는 이케조의 기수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애교를 부리다가도 그가 다가오기만 하면 질색하며 경계했고 시야에서 사라지면 다른 스태프들에게 다시 앙탈을 부리는 등 재미있는 해프닝이 많았다고 합니다. 공구 년 데뷔 초 더트 경기에 출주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마주가 지원에 대한 소망이 있어 이천십 년부터는 잔디로 완전히 노선을 틀게 됩니다. 바뀐 각질에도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고 토쇼의 남자 이케조에가 기승한 이후로는 승승장구하며 전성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십일 년도는 단거리 암말리그 패왕으로 불리우며 항상 인기마에 지명되었고 시월 스프린터즈에 우승하며 성별을 초월하여 단거리 최강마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カレンちゃん、は最内を狙っているラッキーナイン、これからにひゃくメートル通過する。外からはカレンちゃん、カレンちゃん追い込んでいく。にひゃくメートル通過した。そしてエーシンバーゴ、ちょっとごばんのロケットマン馬群の中だ。さあ先頭は抜けたじゅうばんカレンちゃん、カレンちゃんにばん手は接戦だ。じゅうばんのカレンちゃんだ、ゴールイン。
기세를 몰아 홍콩 리그까지 출전하였으나 오착 패배하며 해외 리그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다시 국내로 복귀한 십이 년도 타카마츠노미야에서 우승하며 건재함을 알렸고 이후 폼이 죽으면서 홍콩 스프린터를 마지막으로 은퇴하게 됩니다. 은퇴 이후에는 카렌 슬레이, 모에, 히메, 위안라면 등의 중상마를 배출하며 자식 농사도 나름 선방을 하였으나 작년 기준 교배가 모두 실패하거나 유산하여 종마로서의 역할이 다해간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단거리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필드를 누비며 금번 챔스에서도 많은 아버지들에게 채용당한 카렌짱. 높은 득유율을 바탕으로 지능 육성에 도움을 주는 성능 확실한 서포트 카드까지 아이돌 같은 외모, 여자친구가 입어줄 것 같은 사복 디자인으로 외모와 성능을 모두 잡았고 게다가 트레이너를 오빠라 부르는 폭스 같은 치명적임까지 보면 볼수록 카며드는 이 명마 한번 키워보시겠습니까?